안녕하세요. 이렇게 좋은 개조를 다 해놓고 빠질 수 없는 게 있어. 짠! 차만 좋으면 뭐해? 7인승이면 뭐해? 놀러가면 뭐해? 재미가 없는데. 잠깐 TV도 봐야 되겠죠. 이 차는 지금 7인 개조 차량을 설명드렸고요. 이동 중에 제일 편하게, 제일 재밌게, 제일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TV를 작업하셨어요. 얘는 LG 27인치 TV시고요. 자, 스마트 TV세요. 그러니까 내 와이파이를 하나 잡고, 자, 홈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. 홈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아이디 비번을 넣고 로그인을 하시고 편하게 보시는 거야. 디즈니를 보시든 넷플릭스를 보시든 티빙을 보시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지금 이 TV 같은 경우는 하이리무진 그리고 하이루프 차량 다 가능하세요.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마감재도 같은 색깔로 이렇게 의자를 입혀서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우세요. 장거리 가실 때나 잠깐 뭐 어디 놀러 가셨을 때, 정차하고 보셨을 때 그것도 좋으시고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장거리를 가거나 이제 애기들이랑 진짜 편하게 타시려고 7인 개조를 하고 TV 작업을 하셨는데, 이제 캠핑을 하시거나 어디 공원에 가서 잠깐 아이들이랑 뛰어놀고 뭐 차에서 뭐를 드시고 이러고 싶을 때는 무시동 TV도 가능하세요. 저희가 한번 올리기는 했는데 그 작업도 가능하시니까 혹시나 주차한 후에 TV도 보면서 맛있는 치킨도 먹으면서 그러고 싶으시면 전화 주시면 무시동 TV는 그때 다시 한번 상담을 해드리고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무시동은 작업을 하지 않으셨고요. 지금 여기서 만약에 자, 제일 간단하게 유튜브를 들어가 볼게요. 현재 저희가 잡아놓은 상태고요. 이거 볼까요? 자, 이런 식으로.
척
자, 여기서 볼륨까지 이제 다 되시는 거야. 그러니까 되게 편하게 스마트 TV니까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.
이렇게 잘 맞을 수가. AI 맞춤.
저는 수요로 넘어갔습니다. 김지현입니다. 오늘 학교는 1위 웃으면 악마가 되는 필터로 웃음 참기를 한번 해볼 예정인데요.
정말 괜찮으시겠죠? 순정이랑은 또 많이 틀리시니까. 그리고 하이루프 같은 경우는 TV 자체가 달려 나오지 않으셨을 거예요.
이게 일단은 참이 기준이 애매했잖아.
그 차량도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
근데 이거 같은 이 필터 같은 경우는 입꼬리가 좀만 올라와도
그리고 무시동도 가능하다는 거 차박하시는 손님들 한번 잘 봐주세요.
이렇게 악마가 돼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로 한번 오늘 웃음 참기 컨텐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재원 유튜브.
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1000명이 넘었어요. 제가 바쁜 시기 조금만 지나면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술 한잔 한다는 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인생 뭐 별거 있어요. 전화 주세요. 됐지?